네, 오늘은 8월 2일 토요일입니다. 벌써 8월이네요. 이제 곧 입추가 다가오겠죠? 자, 오늘 오전에는 여기 아래 고추밭에 물을 주려고 합니다. 지난번에 밤 9시까지 물 줬던 바로 그 밭. 그리고 저기 막 오늘도 우리 마나님께서 이렇게 친히 오셔가지고 고추밭을 풀 정리를 해주고 계십니다. 자, 그런데 여기 또 와보니까, 아, 이거 참, 그 땜빵 한 들깨 땜빵 심기를 했는데, 땜빵 심기하고 물론 그 전에 물을 줬기 때문에 이게 좀 살아날 줄 알았는데 <laughs> 이거 이 또 땜빵 들깨 모종이, 아유, 이거 상당히 다 그냥 말라 죽었네. 이거 야야야, 이거 아이고, 이거, 응? 뭐야 이건 또 이렇게 여여여 이줄 이걸 나름대로 땜빵을 이렇게 다 해줬는데, 이건 뭐 거의 안 보이네 이거. 응? 여기도 이것도 이게 사라지고 없고 저도 없고, 어유 이건 뭐 거의 다 없어졌네. 자, 오늘 이거, 자, 여기 이제 이 밭에 고추 이제 물을 줘야 되는데, 아유, 다행히 그래도 이 밭 고추 그 상태가 겉보기에는 아주 그냥 절망적 수준인데, 뭐 이렇게 들여다보니 그래도 몇 근은 건질 수 있겠네. <laughs> 나 이거 참, 응? 이거 수준이 이래가지고 이거. 에이. 자, 물을 하는데, 어이, 물 잘 나온다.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물을 이렇게 감을 적에는 이렇게, 아이고 아이고, 넓게 해서 이렇게 흩뿌리는, 어? 이런 방식으로 주게 되면 이게 물을 사실 엄청나게 줘야 돼. 많이. 그리고 이 낮에 아침에 줄 적에는 이렇게 주게 되면, 이렇게 주면 마침 물이 많이 충분히 준 것 같은 생각이 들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물이 저 뿌리까지 내려가기에는 어림도 없어. 그러려면 물을 엄청나게 줘야 되거든. 근데 그걸 어떻게 주느냐. 그리고 이렇게 주게 되면 지금처럼 뜨거울 적에는 이 위에 있는 그 표면에 있는 물들이 금방 증발이 되기 때문에 그 물 주는 효과를 크게 볼지를 못해요. 그래서 어떻게 주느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는 거예요, 물을 저 땅속으로. 그러면은 이 물이 조금 더딘 것 같지만 이렇게 줘야 이 물이 저 뿌리 아래까지 들어가서 그 밑부분에 물을 공급해 줄 수가 있다고. 그리고 이 물 주는 게 그 흙뿌림 방식은 어느 때 좋으냐면, 저렇게 어느 때 저 모종 심을 때, 모종 심고 나서 물을 줄 적에는 이렇게 주면 소용이 없고 모종이 다 파묻혀 가지고 모종 관리가 어려워진다고. 그러면 어떻게 했냐면은 그때는 이렇게 얇게 최대한. 그래 모종은 이미 그 뿌리가 그 포토 형태로 굳어져 있어서 뿌리가 퍼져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흙 뿌려 가지고 이 작물 위로 바로. 그러면 이 작물이라면 이 작물들이 스스로가 자기 몸통 쪽으로 뿌리 쪽으로다가 물을 모아내는 그렇게 구조가 돼 있더라고 보니까. 그래서 모종 심기 할 적에는 모종 심어서 물 줄 적에는 이런 뿌리 분사 방식, 그 다음에 이렇게 작물이 어느 정도 자라서 가물 때 아침에 물 줄 때는 물을 심기 방식, 이렇게 물 주는 게 훨씬 물 주는 효과가 있다. 물 주는 효과가 있다. 네, 오늘 저 고추밭 물주기가 방금 다 끝났습니다. 자, 이쪽에, 저쪽에 하고 이쪽에 이렇게 물주기가 끝났는데, 아이고, 그거. 자, 지금 물주기 하는데, 물주기 할 때 그 마지막 그 작업이 뭐냐면 바로 작물을 세수를 시켜주는 거예요. 목욕. 물을 주고 나면 여기에 흙탕물이 이렇게 보면 평소 정말 흙이 이렇게 묻는다고 물을 주게 되면, 그러면 아니면은 물 주기 전까지 이런저런 걸로 여기에 뭐 여러 가지 균이나 먼지나 이런 것들이 묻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런 것들 흙이 묻으면 병균도 없고, 그 다음에 상처도 있고 지저분하고, 나중에 그 세척할 때도 아주 흙탕물이 엄청나게 나온다고. 그래서 사전에 이렇게 끝나고 나면 물 줄 때 이렇게 킨 흙들을 제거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세수를 목욕을 시켜줍니다. 아이고. 이게 물주기의 마지막 과정이죠. 자, 오늘은 아이고 고고 아이고 아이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데, 지금 거의 뭐 한 달 전부터 물 줄 때 아주 애먹은 거를 이렇게 영상에 담았었는데, 현재로서 가장 절어서 제가 갖고 있는 뭐 양수기나 모든 것들을 활용해서 밭에 물 줄 수 있는 가장 그 괜찮은 방법, 현재로서는 제가 판단하기에 <laughs> 가장 좋은 방법은 저기 저 발전기, 그 다음에 양수기 1, 양수기 2. 그래서 얘보다는 얘가 조금 더 세죠. 그 저기 흡입구가 저게 38mm, 40mm 호스로 흡입구로 해서 하나로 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밀어내죠. 저게 아마 1.5마력 정도 되나? 얘가 1마력? 하여튼 여기 조금 낮은 단계에서, 그 다음에 이거 여기서 이제 한 줄로 쭉 가는데, 계속 그 물 줄 때마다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은 길이, 아주 고압 분무기나 양수기면 뭐 100m까지 끌고 가서 물을 이렇게 줄 수가 있는데, 지금 그런 고압 분무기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뭐 16mm, 지금 현재 16mm 호스를 쭉 끌고 가가지고 100m에서 처음이나 끝까지 물을 줄 수 있는 그 고압 분무기를 하려면 그것도 상당한 비용이 들어. 그래서 거기까지는 지금은 제가 장만을 못해서 내가 갖고 있는 걸 하는데, 어쨌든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이렇게 지금 이 방법으로 가는 거죠. 저기서 받아가지고 이게 밀어서 얘 힘으로다가 더해가지고 밀고 가는 거야. 이렇게 압을 증폭시키는 거죠. 이게 전체 거리가 한 80에 거의 80m 조금 넘는데, 이거를 그나마 커버를 하는 거지. 그래서 요 정도면은 내가 현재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뭐 양수기 그 기계를 가지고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바로, 아이고, 이 방법이다 이거. 아이고, 그러니 이게 기산 발전기, 양수기 1, 2 전기선. 근데 뭐 이것만 있으면 뭐 어디든 이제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. 문제는 이제 물이지 뭐, 물. 물만 받을 수 있는 곳이 있다면. 그래서 나중에는 여기서 조금 더 한다면 여기서 두 개를 뽑아 가지고 저기서 양수기 두 개로 주면, 똑같은 걸로 주면 훨씬 더 물 주는 게 좀 능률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조만간에 한 1마력짜리 고물상에 가가지고 중고 1마력짜리 1마력이나 1.5마력짜리 양수기를 한번 구해서 설치를 해볼까 좀 계획을 잡고 있죠. 왜냐면 지금부터 이제 또 여름, 가을 가뭄, 이제 배추 가을 가뭄에 대한 대책을 세워야 되거든. 작년에도 이 물 제때 준 8월 말 이때도 엄청 더웠어 가지고 전국적으로도 우리 이쪽 지역에서도 그 가뭄 때문에 배추가 뭐 절단 났었지. 아주 난리가 났었어 그때. 그럼 그걸 대비를 해야 돼. 물도 물이지만 물을 줄 수 있는 그 정말 근무 체계가 이걸 확실하게 갖춰야 되게. 짧은 시간 내에 가장 많은 양을 <laughs> 들 수 있는. 그렇다고 50mm짜리는 이건 안 되더라고. 확실히 너무 무겁고 이동하기가 너무 불편해. 그렇다고 이거 대포 그 뭐야 이걸 축축축축축축축축축 아이고 그거 하여튼 그거는 어유 그것도 뭐 그 하나가 그냥 수십만 원짜리인데 뭐. 그리고 그것도 이리저리 옮기려면 그것도 또 일이야. 아유, 그리고 물 굵기가 워낙 굵게 나가니까 그 작은 모종, 큰 거는 몰라도 작은 모종 시기에는 그걸 못 뿌려. 그거 다 파묻혀 가지고 다 부러져, 물무게 때문에. 자, 오늘은 오전은 여기까지.